안녕하세요. 소근베이킹입니다. 오늘은 티라미수 파운드 케이크를 만들어 볼게요. 꾸덕한 마스카포네 크림에 밀도감 있는 파운드 케이크가 입안에 가득 채워지는 제대로 된 티라미수 파운드 케이크예요. baking 시작 전 준비할 것들이 몇 가지 있어요. 우선 틀에 유산지를 미리 깔아주세요. 반죽을 하고 나서 유산지를 준비하려 치면 그동안 반죽은 상태가 변해버리기 때문에 이런 밑작업은 항상 먼저 해두는 것이 좋아요. 버터는 실온에 한 시간 정도 두었고요. 지금 버터의 온도는 이십 도 정도 됩니다. 보통 십구 도에서 이십삼 도 정도가 적당해요. 손으로 만졌을 때 힘있게 누르면 자국이 그대로 남는 상태예요. 계란은 실온의 전란을 잘 풀어서 준비를 해둘게요. 달걀의 흰자에는 수분이 많은 반면 달걀의 노른자에는 레시틴 성분이 많기 때문에 흰자와 노른자를 잘 섞어주어야 좀 이따 버터와 섞어주는 유화 과정에서 분리가 일어나지 않아요. 박력분은 체에 짜서 준비를 해둘게요. 가루 사이사이에 공기를 포집시켜주고 덩어리 져있던 가루들을 곱게 해줌으로써 좀 더 안정적으로 반죽에 섞을 수가 있어요. 마지막 준비로 오븐은 baking 온도보다 십 도 높은 백칠십오 도로 예열을 해주세요. 이제 재밌는 baking을 시작해볼까요? 볼에 버터를 넣고 일 단으로 버터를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고속으로 과하게 휘핑을 하면 공기가 많이 들어가 식감이 가벼워지게 돼요. 버터가 큰 덩어리 없이 풀렸다면 분당을 두세 번에 나누어 넣으면서 공기를 포집시킬게요. 처음에는 가루가 날리니 저속으로 시작했다가 가루가 어느 정도 섞이면 중속으로 올려주세요. 왜 분당이나 설탕을 한 번에 넣지 않고 세 번에 나누어 넣을까요? 설탕은 주변의 수분을 흡수하는 성질이 있거든요. 그래서 설탕을 한 번에 넣으면 버터의 수분을 한 번에 흡수해버려요. 그래서 버터가 일시적으로 단단해져 섞기가 어려워지는 것도 있고요. 이 과정에서 설탕을 잘 풀어줘야 달걀을 넣었을 때 달걀의 수분을 잘 흡수해서 분리를 방지해줄 수 있어요. 그리고 휘핑을 하는 중간중간 볼 벽에 붙어있는 반죽들은 수시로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설탕을 한 번씩 넣을 때마다 달걀의 색이 밝아지고 부피가 커질 거예요. 휘핑을 마무리할 시점은 반죽의 부피가 일 점 오 배 정도 커지고 색이 아이보리색으로 밝아졌을 때예요.
크림화가 잘 되었죠? 이제 달걀을 나누어 넣으면서 휘핑을 할게요. 버터를 베이스로 하는 쿠키나 파운드 케이크에서 가장 중요한 작업인데요. 요 과정에서 분리가 일어나 버리면 공기 포집이 다 무너져 내리면서 파운드의 최종 식감이 딱딱하고 푸슬거리는 식감이 되고 맛도 떨어져요. 저는 오늘 달걀을 다섯 번에 나누어 넣으며 휘핑을 하고요. 달걀을 한 번씩 넣을 때마다 충분히 휘핑을 해주고 버터와 계란이 완전히 섞여서 매트해졌을 때 다음번 계란을 넣어줄게요. 계란을 넣은 직후는 수분이 맴돌지만 이내 점점 윤기 있게 섞이면서 핸드믹서기를 돌리는 힘이 무거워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잘된 반죽은 매트한 크림의 형태예요. 만약 분리가 일어났다면 몽글몽글하게 수분이 겉돌고 딱 보기에도 반죽의 상태가 좋지 않아요. 이때는 아무리 휘핑을 해도 크림화가 되지 않아요. 심하게 분리가 된 게 아니라면 가루들을 일부 넣어서 반죽을 살려볼 수 있어요. 지금은 반죽이 광택이 돌면서 매끈하고 매트하게 크림화가 잘 되었어요. 크림화가 잘 된 반죽과 분리가 일어난 반죽의 차이를 볼까요? 아까 채쳐둔 박력분을 한 번에 넣고 주걱으로 잘 섞어주세요. 보통 쿠키류 같은 경우엔 글루텐이 생기는 걸 염려해 가볍게 섞어주는데요. 파운드 같은 경우엔 충분히 섞지 않으면 오븐 안에서 막 부풀어 오르다가 글루텐이 힘이 없어서 다시 가라앉는다거나 식감이 푸슬해져 쉽게 부스러질 수가 있어요. 가루가 팔십 퍼센트 정도 섞였을 때 마스카포네 크림을 넣어 한 반죽이 되도록 충분히 섞어주세요. 요 마스카포네 치즈가 들어가면서 굉장히 밀도 있는 파운드 케이크가 될 거예요.
반죽이 완성되었고요. 이제 반죽을 짤주머니에 담아 panning을 해줄게요. 흐름성이 있는 반죽이 아니다 보니 짤주머니를 이용해 panning 해주시는 게 제일 깔끔해요. 약간의 오차가 있겠지만 저는 이백칠십오 그램씩 채워주었어요. 주걱으로 반죽을 정리해서 오븐에 넣어줄게요. 반죽을 넣고 나서는 오븐 온도를 십 도 낮춰 백육십오 도에 삼십 분간 구워주세요. 반죽이 구워지는 동안 커피 시럽을 만들게요. 커피 시럽은 파운드가 뜨거울 때 발라줘야 흡수가 잘 돼요. 팔팔 끓는 뜨거운 물에 설탕을 넣어 완전히 녹여주세요. 설탕이 다 녹았다면 커피가루와 깔루아를 넣어준 뒤 잘 섞어주세요. 파운드가 구워져 나왔어요. 이쑤시개로 찔러보아 반죽이 묻어나오지 않는다면 파운드는 잘 익은 거예요. 파운드가 뜨거울 때 만들어둔 커피 시럽을 듬뿍 묻혀주세요. 봉우리 부분은 커피 시럽을 묻혀주기 어렵기 때문에 붓을 이용하여 시럽을 골고루 발라줄게요. 파운드는 충분히 식도록 잠시 두고요. 티라미수 크림을 후딱 만들어 볼게요. 실온의 버터를 덩어리 없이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분당을 넣고 휘핑을 해주세요. 분당을 넣고 처음부터 중속으로 휘핑을 하게 되면 가루가 사방으로 날리기 때문에 저속으로 휘핑을 시작했다가 중속으로 올려줄게요. 부드러운 크림 상태가 되었다면 마스카포네를 넣고 고무주걱으로 풀어주듯 섞어주세요. 덩어리 없이 부드럽게 잘 섞였다면 짤주머니에 넣어주세요. 완전히 식은 파운드 케이크 위에 티라미수 크림을 짜주세요. 사실 요 크림 짜는 부분의 영상이 날아가 버려서 예전에 찍어뒀던 영상으로 대체하느라 화면 색감이 많이 다르네요. 미니 스파츌라를 이용해 평평하게 모양을 잡아주세요. 이렇게 모양을 잡아줘도 되고 여러가지 깍지를 이용해 모양대로 짜주셔도 좋아요. 아이싱의 옆면은 각도를 충분히 줘서 아이싱을 해줘야 코코아 가루를 뿌릴 때 옆면까지 골고루 묻을 수가 있어요. 아이싱이 마무리되었다면 데코 스노우나 슈가 파우더를 살짝 뿌려준 뒤 코코아 가루를 듬뿍 뿌려 마무리를 할게요. 냉장고에 차게 보관해서 드시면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냉동실에 보관해 두시고 한 조각씩 꺼내 드셔도 좋아요. 맛있게 드세요.